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목에서 보셨다시피 이 농취증에 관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농취증에 관해서 오해하고 있으신 분들이 정말 많아요. 농취증 발급이 안 된다. 내가 살고 있는 지역하고 거리가 너무 멀면 농취증 발급이 안 되니까 그 농지 사지 마라. 저 같은 경우는 경매 대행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농취증 발급이 안 되면 경매 같은 경우에는 보증금을 몰취당하잖아요. 그런데 저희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안심을 시켜드려도 농취증 발급이 안 될까봐 경매 참여를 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생각보다. 그래서 그런 오해를 풀어드리고자 지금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농지법이 몇 년 전에 개정되었죠. 그런데 별거 없어요. 그 농지법이 개정된 게 뭐냐면 절대농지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옛날부터 관행적으로 그냥 사람들이 절대농지라고 부르고 있는데 정확한 명칭은 농업진흥구역 내에 있는 토지를 절대농지라고 합니다. 농지는 크게 두 가지로 분류가 돼요. 농업진흥구역 내에 있는 토지하고 농업진흥구역 밖에 있는 토지. 그러니까 농업진흥구역 내에 있는 토지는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절대농지. 그런데 농업진흥구역 밖의 토지는 여러 가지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관리지역 농지들 들어보셨죠? 계획관리지역, 생산관리지역, 보전관리지역, 그리고 녹지지역의 대표적인 자연녹지지역, 이런 거 같은 농지들이, 그리고 농업보호구역의 농지들, 이런 구역의 농지들이 진흥구역 밖의 농지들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런 농업진흥구역 밖의 농지들은 농취증 발급받는데 전혀 제한이 없습니다. 개정된 거는 그 농업진흥구역 내의 토지, 절대농지에 대해서만, 그것도 부분적으로 개정된 사항밖에 없어요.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농업진흥구역 내 토지, 이렇게 명칭이 기니까 그냥 절대농지라고 할게요. 절대농지의 토지 중에 300평 이하의 토지, 그 농지는 농취증 발급이 제한됩니다. 300평 이하의 농지들은 취득할 때 어떠한 단어가 떠오르지 않나요? 네, 센스 있으신 분들은 바로 아실 건데 주말 체험 영농입니다. 300평 이하 농지들은 농업 경영계획서 작성 필요 없이 주말 체험 영농으로 모두 농취증 발급이 가능했어요. 그런데 절대 농지 300평 이하의 농지는 주말 체험 영농 목적으로 농취증 발급이 제한되는 걸로 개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만 조심하시면 돼요. 뭐 경매나 일반 농지 매물이 나왔을 때 농업진흥구역 내 절대 농지 중에 이게 300평 면적이 넘어가느냐 안 넘어가느냐, 이것만 주의 깊게 보시면 되는데요. 그런데 이 300평 이하 절대 농지도 아예 다 농취증 발급이 안 되는 건 아닙니다. 제가 있는 지금 지역이 강원도 원주시거든요. 이 원주시에 거주하고 있는 농업인은 300평 이하의 절대 농지도 농취증 발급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타 지역에 예를 들어서 경기도 여주시나 서울에 있는 농지를 갖고 계신 농업인이 원주 지역의 절대 농지를 살 때 300평 이상은 상관없습니다. 300평 이상은 농취증이 다 나와요. 농업인 아닌 사람도. 그런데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300평 이하의 토지들은 농취증 발급이 안 돼요. 그러니까 타 지역의 농업인인 분들도 300평 이하의 농지, 절대 농지는 농취증 발급이 제한됩니다. 요 하나 바뀐 건데 대부분 사람들이 농취증 발급이 다 제한되는 줄 알고 오해를 많이 하고 계세요. 제가 농취증에 대해서 상담을 할 때 이 점을 정말 많이 물어보시는데 거리 제한, 이 30km 제한이 있습니다. 농취증 발급 요건에 거리 제한은 없어요. 그런데 뭘 헷갈려 하시냐면 이 농지법하고 조세특례법을 헷갈려 하시는 거예요. 농지법은 방금 말씀드린 게 다고요. 이 조세특례법이 뭐가 있냐면 거리 제한이 있습니다. 30km 이내 거주지역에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서울에 살고 계신 분이 강원도 원주시 농지를 매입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최하 100km가 넘기 때문에 30km가 넘게 되죠.
약 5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그러면 어떠한 조세특례법 제한을 받게 되냐면 자격 요건을 못 갖추게 돼요.
제한 속도.
거주 지역에서 30km가 넘어가면 이 사람이 자기의 노동력으로 농사를 질 수 있는 사람이라고 보질 않는 거예요. 그러면 농업인 자격을 못 얻게 되면서 자격 요건도 못 갖추게 되죠. 그래서 여기서 조세특례법이 나옵니다. 이 농지를 팔 때 양도세 감면을 못 받아요. 자격 요건을 갖춘 농업인은 양도세를 한 번 매매할 때 1억까지 감면을 받거든요. 이건 양도세가 아예 없다는 거예요. 왜냐면 대규모 농지를 갖고 있는 농업법인이라든지 이런 거 아닌 이상 개인이 농지를 사고 팔 때 양도세가 1억 이상 나올 일이 없어요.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격 요건을 갖게 되면 농지를 사고 팔 때 양도세가 아예 없다고 보면 돼요. 1가구 1주택처럼. 그런데 이 자격 요건을 못 갖추게 되면 내가 농지를 뭐 10년 뒤에 팔 때 기본 양도세율을 적용해서 양도세를 내야 합니다. 또한 자경을 안 했다는 거는 이 토지가 비사업용 토지라는 거예요. 부동산 양도세를 과세할 때 이게 사업용이냐 비사업용이냐에 따라서 중과세가 적용되거든요. 그러니까 서울에 계신 분이 원주 농지를 사면 농취증은 바로 발급이 되지만 나중에 팔 때 양도세도 내야 되고 양도세 중과세를 받게 된다는 겁니다. 이 부분, 이 조세특례법 농업인 부분하고 농지법의 농취증 발급 그 부분을 많이 헷갈려 하세요. 이 부분은 아예 다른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농지를 사서 농사만 짓는 분이 거의 없으시죠? 대부분 집을 짓거나 뭐 창고를 짓거나 이런 분들이 그래도 반 정도는 되시잖아요. 그러면 개발 비용, 건축 비용 이런 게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그게 비용 처리가 다 되기 때문에 개발 행위 목적으로 농지를 사시는 분들은 이 자격 요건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이해하셨죠? 이 농지법과 조세특례법은 항상 분리를 하셔서 생각하셔야 됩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농취증에 대한 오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에 더 좋고 싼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컷!